여기서 사람을 만나러 갔죠. 누군가를 또 감으러 갔겠죠.
덮치신 거네요.
네, 그를 만날 수 있다. 자, 저기 있습니다.
예.
있습니다.
뽀롱.
스승님, 주진우입니다.
스승님.
네.
잘 계셨어요?
야, 카메라 바로 들이댑니다.
아우, 네. 앉아도 되겠습니까?
네, 아우.
신나네요.
네, 그냥 앉는 거죠, 뭐.
좀 앉아도 되겠습니까?
앉아놓고 앉아도 되냐고.
스승님, 잘 계셨습니까?
네. 아, 내가 잘했지, 항상.
난 반가워요. 반가워요. 지금 좀 얘기를 듣고 싶었어요.
아,
한두 가지만 제 얘기를 듣고 제가 가겠습니다.
그래.
네.
네, 자리. 그죠, 그죠. 저희가 찍어도 되겠습니까?
아, 지금.
찍고 있으면서.
아, 뭐 무조건 찍는 거죠. 아.
자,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보세요?
그럼요.
윤석열은 탄핵되고 감옥 갈 위기에 처했는데
뭐 위기에 처했든 그렇게 만들면 처해지는 거지 뭐.
어?
만들면 그건 저기 윤석열이 김건희가 지금 둔 자충수 아닙니까?
만들어졌다고 이렇게 생각해요.
힘이라는 게 어떤 힘을 쓸 수 있을 땐 그 힘에 당하는 거예요, 그죠?
예. 예.
뭔 말이에요?
맞다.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말인지 잘 몰라요.
네.
잘 들어보세요.
이 사회는 모든 것이 어떤 힘으로 올 때 이 힘을 내가 대항할 수 있는 힘이 없으면 당하는 게 정상적인 거지.
이 사람이 인류의 스승이라고 자기가 자칭하는 사람입니다.
네.
당했다고 생각해요.
근데 대통령이라는 힘을 잘못 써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잖아요.
아니. 대통령 자리에 대통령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줬다면 대통령 자리가 대단하죠.
무슨 말이죠?
대통령이 그 자리에서 내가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이 자꾸 막히기 시작을 하면 미쳐요, 안 미쳐요?
네.
대통령직을,
내가 미칠 것 같은데 지금.
그때는 내 실력이 나오나요?
그렇죠.
안 나와요.
그걸 풀어내는 게 실력이죠.
아니, 근데 실력이 없어서 지금 이렇게 된 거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실력이 없다.
네.
윤석열 실력은 없다는 거는 뭐.
근데 옆에 가서 이렇게 내가 이래 안정을 하다가 보면 그럼 새로운 지혜가 나올 수가 있죠.
네.
세상이 다시 보일 수가 있고
감옥 가서 세상을 다시
그럴 수도 있고.
뭐 이럴 수 있지.
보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내 실력을 갖추라고 유배 보내는 거지.
아니, 근데 가서 평생 후회하면서 잘못했다고 반성하면서 살아야죠.
좀 화났어요.
윤석열은.
어, 왜? 왜 화났죠?
아니, 그게 누가 반성을 하며 살아야 되는지
어머.
예.
화났어요.
그거는 나중에 다 풀어봐야 알아요.
약간 무서웠어요.
아직 그럼 아니, 이건 윤석열이 잘못한 거죠.
무엇을 잘못했는가?
국민한테 군인을 보냈습니다.
잘못했다는 거 인정 안 합니다.
계엄을
몇 명?
500명도 넘게 보냈죠.
아, 그게 그 500명이 계엄이? 아, 그게 지금 뭐야,
계엄이죠.
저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뭐라 그래?
윤석열과
지금 또
계엄, 내란.
사람들은.
대통령 자리에서 내란을 해요? 대통령 자리에서?
친위 쿠데타죠. 이건 자기의 권력을 지금 계속 가거나, 그렇죠.
아, 목적이 있으니까 했을 거 아닌가? 왜 그걸 깊이를 따져보는 게 법으로 이제 따지는 거잖아요.
예.
그제? 따지지도 않고 처음부터 내란이라는데, 내란이라는 프레임을 세워야만
아.
네.
최고의 형을 줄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내란 이름을 먼저 올린 거지, 지금은.
내라는 프레임이다. 자,
음.
지금 이게 내란인지 아닌지는 국민도 알아야 되고 이 법제도 알아야 되고 이런 걸 갖다 만져봐야 되는 거잖아요.
계속해서.
네.
그러니까 안 만지고 지금 어떤 식으로든 요거 덮으시고 이제 저거 덮으셔 갖고 일단 처여가지고 어떻게 하자고 하면 이건 정치적인 거죠.
손 놀림이 좀 다채롭죠.
지금 재판 받을 거예요, 이제.
약간 킹받아요.
아니, 받아 다 받고 그런 거 하면서 그런 거 풀어가는 게 맞지.
네. 예.
이게 맞니 저기 맞니 지금 결정하는 거는 옳지 않은 것 같아요. 계엄은 할만하니까 하는 거죠.
대통령이면 정치로, 말로, 대화로 풀었어야죠.
할만하다는 거 아니에요, 계엄이.
아저씨 보세요.
아저씨 보세요?
화났어요, 화났어, 화났어.
그 대통령이 되자마자 그 이 대통령 자리에 들어가지도 않아가 준비할 때
네.
응.
그때부터 탄핵 소리가 나와가지고
그때 나왔어요.
윤석열과 똑같은 논리죠.
계속 탄핵을 탄핵을 탄핵을, 아, 가만히 있어봐요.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탄핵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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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를 해갖고 엄청난 숫자를 그렇게 하고 탄핵으로 해가지고 데모를 하고 무슨 뭐 이게 그 전부 다 이렇게 그 조직들이 전부 다 합세해가지고 다 이렇게 대통령 죽이려고 환장을 했는데 그래서 무슨 일을 해?
문재인도 똑같은 입장이었어요. 문재인 대통령한테도 반대하고 탄핵시키자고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태극기 세력이. 근데 일을 안 했습니까? 계엄을 했습니까?
맞아.
일 열심히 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요.
네.
당신들 세력이 지금 이 세상을 다 잡아놨는데 저쪽 저 방송도 다 잡고 전부 다 잡아놨는데 그럼 인제 시작이죠. 이제 시간 조금만 지나보면 7월달만 지나보면 국민이 이제 들고 일나는 일이 벌어질 수 있다.
7월 때만 돼도
7월 달에 큰 일이 생긴다.
국민이 지금 딱 아비차가 있는
이거 희망사항이야.
그쵸.
대한민국이니까
천공이.
예.
예.
이제는 국민이 지금 들고
압이 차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저분이 세력만 있으면 약간
일할 수 있다.
뭔가를 만들려고 하는
스승님
그쵸.
거지.
예.
제자였어요.
응.
윤석열, 김건희가.
아니 제자 아닌 사람인데가 이제 고는 거를 내한테 따지러 오고 이카면 내를 곤란하게 만드는 거잖아, 그죠?
네. 제자 얘기.
그러려고 온 거잖아, 이게.
제자 얘기.
제자 이야기가 아니고 그 3, 4년 동안 정법 강의를 들었다라고 선생님 제자라고 해가지고 내를 최순실이로 모는 거는 아닌 거죠.
예. 아니, 아니죠. 그건 잘못됐습니다. 김건희, 윤석열, 윤석열, 김건희.
모는 건 아니야. 제자는 맞고.
예.
김건희, 윤석열이 내한테 더 묻지 말고 자꾸 그것만 따지려고 그래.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됩니까? 아니, 앞으로 감옥 가죠, 뭐.
아니, 감옥, 그러면 딴 사람은 감옥들 갔다가 나왔다가 안 해요?
그렇죠.
그럼 갈 일이면 가는 거지. 6, 7월 달에 지금 잘못하면, 그러면 이 정부도 끝까지 안 가요?
네. 자, 이 정부도 끝까지 안 갑니까?
천공은 이 7월에 무슨 일이 생기고 이 정부도 끝까지 안 간다.
당연히 안 가지. 국민이, 이 나라 주인이 누군데?
이렇게 지금
국민이죠.
국민이에요.
예.
이렇게 몰고 가고 싶어요.
예.
이재명이 주인이 아니라니까? 윤석열이 주인이 아니야.
한 달은 너무 좀 7월에는 별일 없을 것 같은데요.
아니, 민주당도 그렇고, 저 국힘도 그렇고, 지금 정치인이 있나요? 이 나라에? 한 명도 없어. 한 명 누굴 뭐라 하는 게 정치인 자체가 한 명도 없다니까.
그래요?
건달들이고. 국민을 우습게 보는 사람은 그거는 용서가 안 돼.
아, 네.
결국은 안 되게 돼 있어.
지금 윤석열 얘기하는 건가요?
알겠습니다. 네.
그렇죠.
자, 정치인 없고 건달만 있었다고 했는데.
그렇죠?
아무튼 천공 스승께서 도와줘가지고 윤석열이 대통령 됐잖아요.
뭐 도와줘가 그래. 내 제자 공부하러 오는 사람은 내가 안 돕는 사람 있나요?
자, 공부하러 와서 배운 사람인데 그 사람이 지금 대한민국을 망쳐놨어요.
어우, 이 양반 자꾸 말을 갖다 그렇게 몰고 가.
아니, 그건
양반 또 화났어.
아니, 망쳤는지 아닌지는 시간을 두고 봐야지.
맞죠.
아직 저 얘기예요.
윤석열이 그 민주주의하고 대한민국 시민의식을 고취하는 데는 큰 기여를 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저런다고 누가 챙겨줄 것 같지 않은데.
그렇죠.
아니, 그러면 성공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라를, 그렇죠. 빨리 정권에서 정권은 내놨지만 빨리 국민들을 깨어
아니, 내놓은 게 아니지. 뺏겼지, 뭘 내놔.
뺏겼지. 잘못해서 뺏겼죠.
아니, 어떻게든 뺏겼지. 뭘 의를 더 달아가지고 뭐 코는 글로 몰라 그러지 말고 바른 거는 바르게 봐야지.
네, 네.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나라를 뺏긴 거예요.
으이?
민주주의를 위해서 희생과 헌신한 거죠. 지금 그 윤석열이.
또 시작을 한 거예요.
아니죠.
아니, 왜 질질 끌고 간 민주주의를 위해서요, 그게?
그럼 뭐예요? 자기 사리사욕을 위해서입니까?
아니, 보세요.
네.
지금 야당이 민주주의라는 이름을 가지고 갔지 민주주의 하는 사람이 있나?
예.
지금 이 나라가 이렇게 어렵게 만드는 이 자체가 지금 진보해?
아니,
국민을 이렇게 갖고 째우는 게 이게 진보냐고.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 공산주의로 가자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이요?
아, 이건 당연하지.
이재명이요?
그럼
이게 무슨 공산주의입니까? 그건 아니죠.
요분께 정리가 되면 엄청난 게 밝혀질 거예요. 지금 민주당의 지식인이 한 명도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있습니까?
아니, 조직원은 있어도 국민의힘도 지식인이 없어요.
국민의힘은 있습니까? 그러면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국민도 없고 전부 다 지식인도 없고 조직원들만 지금 있어.
예. 네.
이 대한민국이. 저 지금 종교 조직도 국민을 위하는 사람은 없고 정치 조직도 국민을 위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죠. 아, 네, 네, 네.
모든 조직은 조직을 위해서 사는 거지 국민을 이용하는 것밖에 없거든요. 우리 정법 가족한테도 내가 해요. 이재명이 미워하지 마라. 저럴 때는 저런 사람이 나와서 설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놨으니까 지금 하는 거지. 그러니까 깡패 짓을 해도 깡패가 나와서 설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서 나오는 거지.
그렇죠. 윤석열이 나와가지고 깡패짓을 했기 때문에 이재명이 된 거죠.
또 윤석열이 또 시작한대.
네.
왜 윤석열이만 자꾸 몰아세우려고 그러냐고. 다 그러면서.
네.
스승이 없이 너희들이 지혜롭게 잘 풀어간다?
누가 다 그래요? <laughs>
안 돼요. 내한테 찾아오면 내가 안 도와준다? 도와줘요. 누구든지. 김정은이 찾아오면 김정은이 길을 내가 찾아줘. 또
저기
그러시구나.
시진핑 오면 시진핑 길을 찾아줘.
네.
그렇구나.
왜? 나는 인류의 스승으로 나온 사람이고 인류의 마지막 수행자로 나온 사람이에요.
인류의 스승이랍니다. 인류의 마지막.
나는 누구를 가리지 않아.
Oh my god.
네.
윤석열이가 왔으니 윤석열을 도왔고, 윤석열을 도우면서 어디까지는 도울 수 있지만 어디까지는 내 선이 그 넘어가면 안 되니까 놔둔 거고.
근데 천공 스승이 인류의 스승입니까?
<laughs>
아니,
나는 그렇게 해가 나왔으니까 나는 천지 아래 무엇이든지 물으라 하고 나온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금 그래요?
사입이잖아.
그러니까 내에 대해서 아직까지 잘 모르니까
사자잖아 저게.
네.
잣대를 당신들 잣대로 되니까 그냥 그렇게 해라
예.
약간 선배 맞을까 봐
예.
그러는 거고,
겁나는데요?
누구한테요?
이 전부 다가 이 사람한테 지금 죽을라 하다가 살려달라고 도와달라고 온 사람은 나는 그 사람들을 살리면서 사는 거야.
지금 천공 스승 인터뷰를 보는데 지금 박지원 스승이 나오셨습니다. 코웃음 치고 보고 계십니다.
네.
함께 보시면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내한테 공부하고 주파수 걸린 사람, 네 화장실 가서 중얼거리는 것도 내가 알아.
아, 그렇구나. 우악.
진짜요?
제가 화장실 가서 중얼거린 거 안 돼요,
아이고 참 답답한 사람들 참말로.
아니, 좀 윤석열 좀 가르침을 더 주시지 그러셨어요.
자기가.
좀 가르치시지.
뭐 세상은
패서라도.
또 시작하네.
넓다.
<laughs>
딱 출마하고부터 내한테 돈 받으러 오지 않았으니까 안 가르쳐 준 거고,
세상은 넓어.
네.
윤석열 대통령이든 김건희 여사든 나는 안 만나서. 왜? 대통령 된 사람은 자기 실력으로 하는 거예요.
출마하고부터는 안 만났다는 거야.
그래서 나는 국민들이 그
안 만나준 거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죠.
네.
시대마다 묻는 게 전부 다 있어. 그리고 유튜브 들어가면 다 나와.
그런데 윤석열 정부
네.
국민들이 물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해야 된다 이러고 내줬지.
초기에 윤석열 순방, 윤석열이 어디 가서 누구 만난다는 소식이
예.
난 대통령한테 메시지 한 개도
천공한테 먼저 갔으니까
네네네.
여주고 통화한 적도 없고 아무것도 된
그것도 또 소통을 안 했다고 볼 수는 없어요.
네.
게 없어.
아니, 근데 대통령 되기 전에 이제 가르침을 주시고 희망을 주시고 그래가지고.
보세요. 내가 가르친 거는 유튜브 보는 겁니다.
네, 유튜브 봐라.
나는 유튜브 안에서 메시지 다 여요.
네.
그럼 세계 누가 다 봐도 되고.
그래도 저 윤석열, 김건희 좀 특별하니까 또 가르침도 주시고 그래도
왜 특별해? 제자는 똑같지. 나는 아무 짓도 안 해. 누구한테도. 따로 가르치지도 안 해.
따로 만나긴 하잖아요. 또 어떤 사람들은 또.
이거 따로 만났네.
따로 만났잖아.
네, 만났잖아요.
나도 만났고 따로 만나는
찾아오기 만났지.
예. 이제 우리나라의 지도자라는 사람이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있었고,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을 만나고 있는 자리였어요.
응.
자, 이 윤석열 지도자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주시고요. 이재명 지도자는 어떻게 가야 되는지도 한마디 해주시고.
근데 보세요. 대통령이 지도자냐 하면 지도자 아니에요.
아, 또
대통령 자리지.
네.
대통령 공무원이에요. 그쪽이 또 특수한 공무원이지만 그 사람 월급 받는 사람이에요.
이게 조금 왔다 갔다 하게 이런 말투 있잖아요.
나라 녹을 먹는다고.
명태균도 저렇게 묻거든요.
예.
그리고 건진법사도 저런 말투랍니다.
그 사람이 지도자라고? 일하는 사람이지?
역술인들은
예,
그럼
비슷해요.
그렇죠.
이재명이도 윤석열이도 이승만이도
종교인들도 마찬가지.
그렇죠.
전부 다 너희들이 국민한테 이 녹을 받아 먹고 어떠한 대신 일을 하는 일꾼이지.
그냥 저거 많이 주워 들은 것 같아요, 그냥. <laughs> 저건 저런 논리는.
네.
지도자는 이 나라에 안 나왔어요. 만일에 지식인이 지금 나라의 대통령을 하려면 지금 지혜를 열어야 되는데 지혜를 열어줄 스승을 만나야만 지혜를 여는 거지, 지식인이 너희들이 지혜를 열 수가 없어.
자기를 만난다는 거 아니야, 스승. 지원 스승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스승이 여기입니까?
아니 내를 치던 누구 가서 보고 아 저분이 스승이다 하면 저분 찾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게 지혜로운 사람이지.
네.
나는 안 찾아오잖아. 왜? 비밀 거라고. 땅 한 평도 없는 놈이니까.
그게 아니라 저기 윤석열의 스승이어서 안 찾아오는 거야, 이제.
윤석열이 스승이야. 나는 윤석열이 스승이 아니니까. 윤석열이도 스승인데 공부를 하는 사람, 이 사람들도 공부를 하는 사람,
제자가 엉망인데 그 스승도 똑같은 사람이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니, 그게 스승.
윤석열이보다 더 오랫동안 십몇 년, 20년 공부한 사람, 센서 지금.
윤석열이 3년 안팎에 자청 갔을 때 조금 그 부부가 조금 이걸 들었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찾아왔는데 안 만나죠?
또 만났다고 얘기하잖아요.
나는 그 사람들을 지도자라고 보는 게 아니고 이 사회에 너희들이 할 일을 할 때가 됐다.
3년을 공부했대, 저런 사람 얘기를.
네.
내한테 왔으니까 너를 가르쳐 주는 것밖에 없지.
그렇죠.
응.
근데 잘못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근데
잘못 가르쳐 주셨다니까요.
그럼
저는 윤석열한테 딱 그랬어요. 당신은 그때는 정치하고 멀고 정치를 잘할 수도 없고,
이재명 정치 잘해? 정치 잘하는 사람은 이 나라에 없어.
윤석열보다 낫죠.
또 시작을 해. 내라.
알았어요. 알았어요. 근데 하지 말라고 했어요. 하지 말라고 하셨어야죠. 진짜로 스승이고 진짜 이걸 볼 줄 알았으면.
보세요.
너는 불행해진다. 네 부인도 불행해지고 국민도 불행해진다.
안 불행해, 안 불행해지고 말은 좋아야지. 마지막에 좋아야지. 아, 근데 우리가 뭔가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데 이는 꼴 안 당하고 저는 꼴 안 당하고 우리가 희생을 안 하면서 나라를 위한다고? 그런 소리는 미리 먼저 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 지금
지금은 한 가운데 들어가 있어. 핵 안에. 어? 시간 조금 지나봐야 돼.
아니 윤석열, 김건희는 지금 거의
아니, 그 너가 모르는 거고, 그거는.
죽었는데, 끝났는데.
나중에
아니, 너가 모르는 거잖아. 일단 몰아가지고 막 확 이래갖고 처박으려고 드는 거잖아.
감옥에서 나오면 뭐 합니까? 그 늙어가지고 그렇게.
또 시작을 하네. 감옥을 왜요?
또 시작을 하네.
누구요?
누구가 말아 엮이는 해도, 아니, 가도 오래 안 있고, 너희들 하는 대로 안 돌아가, 이 등신들아.
윤석열 감옥 가요. 오래 안 있는다고요?
어머, 이제 나오네요, 이젠.
몇십 년 있어야죠.
세상이 어째 너희들 하는 대로 돌아갈 것 같으냐? 대한민국 국민이 등신들만 살아가 있냐, 지금. 요번에 다 깨. 깨고 나면 이야기 달라.
언제 깹니까? 언제 깨집니까? 우리 생각이 언제 깨집니까?
내가 분명히 가자 6, 7월 달에 지금 대한민국 국민이 살살 깨기 시작해갖고
네.
6, 7월 도화선이 붙어서
도화선이 붙으면 너는 감당할 수가 없어.
아, 그래요?
깨진다며.
이 등신들이 아니 지금.
6, 7월에요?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요? 한 달도 안 남았는데? 7월에는 무슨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없든지 말든 너가 알아서 해.
네.
누구가 잘하면 너한테 박수 칠 거고, 박수 치는 게 어떤 조직원들이 박수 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예. 저는 기자고요, 관찰자고요, 살펴서 알려주는 사람이에요.
아이고, 누가 저 대한민국 사람한테 다 물어봐.
네.
자네를 다 알아.
네.
어?
네.
알면서 누구 파요? 이렇게 하면 저 이재명이 파. 딱 떨어져가 있어. 뭔, 나는 아니고 기자.
아무튼 윤석열이 그렇게 간 건 잘못됐습니다. 아예 잘못됐습니다.
그렇게 생각해. 그렇게 생각해. 이 말도 빼먹지 말고 같이 내서.
자, 그런데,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결국 나중에 미래에 보면 이게 나라를 위해서 또 걸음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렇죠?
일본이 지금 그 나쁜 짓을 안 했으면 우리가 잠에서 깼을까? 깨가지고 지금 그 이후로 지금 딱 100년 안에 이만큼 성장을 해버렸어.
전형적인 친일 논리죠.
대한민국 사람의 우수성이 드러나 버렸다고.
깨워놨으니까.
일본이 안 깨워도 우리는 우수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조금씩 조금씩 갖다
아니, 그렇게 생각하든지 말든지.
일본이 자극했다고 그러지 않아도
붙여가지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우리는 잘했을 거예요. 그건 식민
얄팍한 지식으로.
네.
제국주의를 당연시 생각하는 건 그건 잘못됐습니다.
식민지는 뭐가 식민지? 지금 힘이 약한 게 지금 가만 잠자다 보니까 잡히 문 거지.
저 부분에서 저하고 가장 크게 격렬하게 다퉜습니다. 네?
아니, 내가 힘이 세다고 막 때리고 막 그러면 안 되죠.
내가 힘이 세다고 천공 때리면 되겠어?
이거는 국제법상도 그렇죠. 제가 싸움 잘한다고 누구 막 때리고 그러면 됩니까?
아이, 나중에 시간 더 지나봐도 역사라는 거는 200, 300년 지나봐야 그 역사를 만질 수 있어요.
당신 때리고 싶어서.
왜? 그거하고 관계가 없는 사람들이 만져서 역사는 평가를 하는 거예요.
윤석열이 민주주의를 깨우고 시민의식을 고취시켰을지라도 이건 잘못된 일입니다. 결국 나라한테 보탬이 됐을지라도 이 계엄과 내란은 잘못된 겁니다.
아, 방송국을 전부 다 이렇게 전부 다 다 뺏은 거는 잘 된 거네.
누가 방송국을 뺏어요?
무슨 말 하는 거예요?
윤석열이 대통령 되자마자 제가 KBS에서 잘렸어요. TBS에서 잘리고요. BBS에서도 잘렸어요. 누가 장악해서? 윤석열이 장악했는데.
아,
그래서 자기 사람들 다 심었는데.
당황하면 아저씨라고 그래요.
아저씨, 지금 방송국이 지금 좌파 거예요, 우파 거예요?
아유, 난 진짜.
지금 다 우파들이 잡고 있지 무슨 언론을.
아이고, 참.
아이고 참. 좀 제대로 아세요. 그거는.
국민한테 좀 물어봐.
국민이 아니야. 그건 제대로 아세요. 제가 언론인이에요.
너끼리 하는 소리고, 너끼리.
그래, 두 분이 친해지시겠어요.
좀 제대로 아세요.
제대로 알게, 이제.
왜?
이 지금 방송국에서 뭔가를 갖다 이게 그 하나 이렇게 내를 갖다 섭외하려 그래도 못해. 천공 소리 들어가면 아웃이야.
응?
방송국에서 자기 섭외를 안 해준다고.
파문 두 번 당한 것 같아?
왜 방송국에서 못하는지 아세요?
왜 못해?
예. 사이비라고 생각해서 그래요. 예.
사입이 맞다고. 사입인데 이
사기꾼이라고 이렇게. 근데 천공 스승입니다.
앞에서 사입이라고.
야, 선배 대단하다.
스승님이니까 김건희, 윤석열 잘못하고 있으면 따끔하게 이건 아니라고 하셔야 되는데,
응?
내한테 와야 그렇게 하지.
아니 끝까지 그냥 옹호하시고 뭐 바뀐다, 3월까지만 버티면 잘 될 거다 이런 얘기나 해주시니까 거기서 망상에서 못 깨어나죠.
또 말해. 그러니까 이재명 편을 좀 들어라 이 소리밖에 안 돼. 이 등신 같은 소리를 하고 앉았어요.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아니 윤석열 쪽을 좀 패고 이재명이 잘한다고 좀 해주세요 이 소리밖에 더 돼.
아니 윤석열이 잘하면 잘했다고 하고, 윤석열이가 더 못했으니까 이재명이 태어난 거죠.
둘 다 뭐네. 이게 등신.
이재명 정부.
태어나기는 나라를 뺏었다고 솔직히 이야기하든지 지금.
아유.
뭘 뺏어요? 투표를 뺏었지.
나라를 쟁탈한 거는 이재명이에요.
투표를 뺏은 거죠.
아니, 투표를 갖다가 바르게 했나요? 시간 지나보면 알아. 이제는 그렇게 안 넘어가.
아니 부정선거 이런 얘기도 그만하자.
아, 부정선거 소리 안 했어. 바르게 안 했다 그랬지.
그게 그 소리지.
바르게 안 하는 게 부정이죠.
아니, 그건 너가 알아서 생각하고. 세계가 다 알아, 이제 대한민국을.
아이고 참. 너 언론으로 해갖고 중간에 좀 있어.
저런 분을 추앙하고 따랐다니. 그래서 김건희, 윤석열이 망한 거죠.
중간에 치우치지 말고 국민을 위해서 가라고.
네, 새겨 듣겠습니다.
아이고 참말로.
네, 새겨 듣겠습니다.
언론이 어디 있어 지금? 조직원들밖에 없지.
어,
대한민국 언론 한 놈 있으면 내한테 오라 그래.
제가 왔지 않습니까?
넌 언론 아니야. 지금 조직파지.
뭘 조직이에요?
조직.
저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이 사람의 말 자체보다도 이 사람의 말을
고무신 새 거 신으셨네요? 고무 신으시세요?
한 번씩 갈아 또 신지
보고 공부한 윤석열 보고
네.
닮으면
그게 얼마.
이제 가보겠습니다.
이걸 생각하면 피꺼소시죠.
네.
힘내.
네, 국민을 위해서 그 얘기는 하겠습니다. 네, 누구 편 안 들어, 그게 아니라 진실의 편, 정의의 편 서야죠.
어제 아니 이게 우리는 진짜로 언론들이 세상에 나와야 되는 게 대한민국이에요.
네, 네, 네.
에? 우리는 누구 편이 되면 안 돼.
알겠습니다. 아니, 스승님도 누구 잘못했다는 거, 이거. 좀 잘못했다고 하시죠.
내가 나중에 잘못했다고 싶을 때 그렇게 할 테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